방금 선주 나부에서 열차로 메시지를 보내왔어.
오랜만이네, 은하열차 친구들. 개척 여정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나? 곧 나부 선주에서 성천연무 의식이 진행될 예정이네. 그대들은 나부의 재앙을 막아준 선주연맹의 친구잖아. 그래서 신책부를 대표해 모두를 초대하고자 하니 시간을 내서라도 와줬으면 하네.
이번 개척 후문은 나부의 신책장군 경원이 은하열차의 무명객들을 연무의식에 초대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열차는 엠포리어스로 개척 여정을 떠나서 연료를 보충해야 하는 상황. 개척을 앞두고 보급과 지원을 단단히 갖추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웰트와 히메코는 헤르타의 알선으로 세렌가 깊은 곳에서 고대 괴수의 유해를 찾아 완매와 거래하기로 하고 나머지 일원은 나부 선주의 초대를 받아 연무의식에 참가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부에 도착한 일행들, 연경이 마중 나옵니다. 연무의식을 맞아 주명과 요청 선주에서도 사절들이 오기로 했답니다. 그 순간 별뗏목의 바다에 보리인이 날뛰는 사태가 일어납니다. 갑자기 나타난 한 소녀, 거대한 대검을 휘둘러 마무리하는데요. 연경의 검을 챙기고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그 후로는 컴퍼니 사람이 나부 선주에 항의하는 모습이 드러나는데 아무래도 이번 사태와 관련이 있는 모양입니다. 검을 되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직의 소임을 다하는 것도 중요한 일. 연경은 별뗏목의 바다에서 보리인 범죄자가 나타난 사유를 묻습니다. 로군이라는 운기군이 사건에 대한 경위를 설명하는데 나부 주변을 지나던 컴퍼니 운송선은 보리인에게 습격을 받았고 마침 지나가던 주명 소속 함선이 이들을 구해 나부로 인계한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운기군도 미처 상황을 통제하지 못한 상황. 그 틈을 노린 보리인이 감금을 풀고 뛰쳐나가서 방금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보리인은 여러 세계를 약탈하고 사람들을 노예로 부린 종족. 선주연맹은 30년 전에 보리인과 큰 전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들이 나부가 관리하는 구역에서 컴퍼니 함선을 대담하게 습격한 상황. 잘 이해되지 않는 찜찜함을 뒤로하고 일행은 사진궁으로 향합니다.
성가신 녀석들이 정말 많군.
개척자 일행은 사진궁에서 경원과 주명 선주에서 온 초견 장군 회염을 만나게 되고 회염은 방금 전 연경의 검을 가져갔던 소녀를 자신의 손제자 운리로 소개합니다. 연경은 검을 돌려받길 원하지만 이상하게도 운리는 핑계를 대며 미루는 상황. 서로 소란을 피우는 가운데 보호자들만 낯뜨거운 상황이 일어나는데요. 경원은 무명객들을 객잔으로 안내한 뒤에 공조사에서 컴퍼니를 설득하라는 임무를 연경에게 내립니다. 한편 열차팀은 모여서 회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마치 세븐스는 회염의 늙은 모습에 의문을 품은 일로 다낭에게 면박을 듣습니다. 이후 경원과 회염은 다시 한번 대화를 나눕니다.
다만 고작 이런 연무의식에 주명과 요청 장군이 단순히 참관하러 오신 건 아닐 텐데 원수께서 별도로 당부하신 일이 있으신 겁니까?
경원, 괜한 걱정 말게나. 이번엔 그저 그 아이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왔을 뿐 나부의 상황에 대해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네. 하지만 요청 장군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없는 듯하군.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자네는 늘 일을 완벽하게 처리했지만 선주 사람에게 오래 사는 건 일종의 저주나 다름없네. 원수께선 나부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 알고 계신다네. 요청의 천격 장군은 자네를 위해 온 것이지.
그때 요청에 천격 장군 대리로 초구와 맥택이 사진궁으로 들어옵니다. 천격 장군은 인연경을 잠깐 보고 오느라 늦는다는 말을 전합니다.
하더군요.
놀라운 풍경은 무슨. 경원, 내가 해석해주지. 이 녀석은 자네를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밖으로 나온 연경과 열차팀. 다낭은 연무의식 같은 작은 축제에 장군이 두 명이나 온 것이 이상하다 느끼면서 두 사절단은 지난 나부 사건으로 경원을 문책하러 온 것이라 추리합니다. 뭔가 골치 아픈 흐름에 휘말려든 걸 느끼기 시작한 열차팀. 주명에서 오는 사람이 나부 단정사의 수장이 될 거라는 정보를 들었던 연경은 이제 나부를 향한 의심의 흐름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담감을 느끼는 연경을 보고 열차팀은 연경의 임무를 도와주기로 결정합니다. 공문을 보니 컴퍼니에서 항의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컴퍼니는 나부를 들릴 생각도 없었고 보리인이 습격해서 어쩔 수 없이 정박했을 뿐 화물을 압류하고 개봉하라는 명령은 부당하다. 물건을 지식학회에 전달하기 위해 빠른 사태의 종결과 나부의 사죄와 배상을 원한다. 공조사에 도착한 일행들. 컴퍼니 쪽 책임자는 금조각상 거리에서 빌런 역할을 맡은 스코트였습니다. 화물선은 수리를 받기 위해 나부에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정박해야 하는 상황. 그 안에 화물이 위험하다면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에 둘 수 없으니 검사해야 합니다. 가벼운 스캔 결과 화물이 그냥 기계라면 더 조사할 필요는 없었지만 화물 안에서 생물 반응이 검출됐기 때문에 개봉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논쟁이 오고 가는 가운데 주명 선주에서 온 신임 단정사 사정, 다시 말해서 나부 단정사의 수장, 영사가 등장합니다. 영사는 스코트가 원한다면 화물을 스캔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조약에 따라 생체를 실은 화물은 생물학적 비활성 상태여야 나부를 떠날 수 있고 이를 확인하기 위해 47년 동안 느긋하게 기다리겠다는 말로 상대의 기를 죽입니다. 결국 스코트는 항복하고 화물 개봉에 동의합니다. 화물 안에는 특이하게 생긴 기갑이 들어있었고
이게 컴퍼니의 화물이라고요?
잘 들어. 검사 때문에 발생한 손해는 모두 손해배상을 청구할 테야.
영사가 건드리는 순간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닫으세요.
폭주한 기갑을 제압한 일행들. 생물의 신경을 제어 중추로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어떤 생물의 신경을 썼는지는 아직 모릅니다. 이제 화물이 위험하다는 것은 충분히 드러난 상황. 화물은 나부의 규칙에 따라 유폐옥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일련의 사태 이후 영사는 일행을 단정사로 초대합니다. 영사는 30년 전에는 스승과 함께 나부 단정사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스승이 단정사의 수장이 되면서 비디아다라 세력을 견제하려고 했었다고 밝힙니다. 정치 싸움에서 패배한 둘은 모함을 받아 주명선주로 추방당하는 결말을 맞이했는데 그 추방령에 사인한 사람이 바로 경원. 적대적인 인물이 하나 더 늘어난 느낌입니다. 때마침 드디어 운리가 영사를 찾아내고 운리가 아직도 갖고 있는 연경의 검 때문에 둘은 서로 충돌하게 됩니다. 영사는 둘이 직접 싸우는 것에 거부감을 표하면서 단정사에 남아있는 흉물을 처리하는 걸로 승부를 내라고 제안합니다.
영사 언니는 예나 지금이나 말만 그럴싸하게 한다니까. 그냥 사람을 부려먹는 거면서.
승부 끝에 결국 둘은 직접적으로 충돌하게 되지만 마침 인연경에 있었던 천격장군 비소가 둘을 막아서게 됩니다. 두 사람의 장단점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는 비소. 영사는 다시 두 사람을 중재해 봅니다. 마지못해 비검을 돌려주는 운리. 하지만 두 명의 갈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백로에게 진찰받기 위해 비소는 단정사에 있었는데요. 방금 전 두 명을 말려 영사를 도와줬으니 백로에게 진찰받은 비용을 안 내겠다는 비소. 영사는 단정사가 비소가 진찰받을 차례를 앞당겨줬으니 서로 도와준 사실을 잊지 말라고 돌려서 말합니다. 이후에 초구와 맥택을 만나는 비소. 비소는 경원을 파악하기 위해 주변인과 나부 전체의 모습을 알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초구가 진찰 결과를 물어보자 백로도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없었다고 밝히는 비소. 이에 초구는 반드시 치료할 방법을 찾겠다고 다짐을 밝힙니다.
초구, 죽고 사는 일은 정해져 있는 법이야. 군인이 된 이후 난 남은 생을 선주의 화살촉이 되어 풍요의 흉물을 죽이겠다고 맹세했어.
이 수건만 이룬다면 앞으로 내가 얼마나 살든 상관없지.
잠시 심각한 이야기가 오가고
맛있는 걸 먹어야 한다면 저녁엔 뭘 먹어야 할까요?
비소는 옛 전우와 만날 일이 있다며 두 사람을 보냅니다. 다시 신책부로 돌아온 일행, 경원은 다시 한번 열차팀을 회염에게 소개시킵니다. 회염은 자신이 경원을 믿고 있다는 점과 자신이 운기군 원수에게 받은 명령을 밝힙니다. 때문에 회염은 연무의식이 무사히 열릴 수 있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그것을 돕기 위한 선물 하나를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바로 보검이죠. 다만 아직은 보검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비어있는 검갑만 신책부에 둔다고 하네요. 연무의식 방어전의 승자가 이 보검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연경과 울리 모두 보검을 갖겠다고 의지를 불태우고 둘은 다시 다투게 되는데 회염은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다 못해 둘이 협력해서 제자 하나를 기르게 만들고 그 제자가 연무의식에서 1승할 때만 이 상품을 줄 거라고 제안합니다. 연경과 울리 모두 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 있던 마치 세븐스를 제자로 삼게 됩니다. 자리가 한번 파해지고 단항과 경원 장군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정리해줍니다. 회염은 연무의식까지 열차팀이 나부에 계속 머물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런 상황을 만들었고 경원이 애초에 열차팀을 연무의식에 초대한 것도 저번 나부 사건의 증인을 두 장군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천격 장군이 질문할 일도 생긴다는군요. 한편 비소는 아까 만나기로 한 옛 전우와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천박사의 수장인 어공이었죠. 둘은 30년 전에 있었던 전쟁에서 만났던 사이였습니다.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회포를 풀던 둘. 어공은 연맹이 나부 장군을 어떻게 신문할지 알려달라고 합니다. 먼저 비소는 경원을 둘러싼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연맹 고위층이 풍요와의 전쟁을 두려워한다는 사실과 저번 사건에 대해 나부가 제출한 보고서에 누락된 부분이 많은 점, 신을 죽인다는 명목으로 도주범 경류와 나차를 운기군 원수에게 소개시킨 일, 죄인 음호를 나부로 돌아오게 하고 불멸의 거목을 수호하던 비디아다라를 방해한 사유로 나부 용의 군사가 경원을 고소했다는 것, 마지막으로 요청을 대표해서 나부 유폐옥에 갇힌 호래를 면회하러 왔다고 밝힙니다. 호래는 700년 전에 보리인 수장으로 보리인이 여우족을 노예로 부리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한 자입니다. 경류가 호래를 제압하는 것에 성공했기에 여우족은 선주 동맹에 참여하게 됐죠. 이야기가 계속 암울하게 흘러가자 질려버린 어공. 비소는 좋은 소식 또한 있다며 어공이 부탁한 명화 상회의 함선 조사 결과를 알려줍니다. 찾아갔을 때 함선 안에는 어떤 화물도 생존자도 없었다는 말에 탄식을 내뱉는 어공. 하지만 비소는 자신들이 함선을 찾기 전에 누군가가 먼저 다녀갔다고 말합니다. 그 누군가는 바로
혹시 완매라고 알아?
시간은 흘러 몇 주 후 연무의식을 앞둔 날 마치 세븐스는 두 스승의 지도 아래 만족스러운 성과를 거둡니다. 그녀는 앞으로 어떤 검을 배울지 결정하기 위해 선주에서 제일 강한 검을 사부들에게 묻는데요. 운리는 제일 강한 검은 없으며 더 강한 검객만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연경을 향한 디스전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 대화에 흥미를 느끼고 찾아온 초구. 제자를 기르는 일을 재료에 맞는 조리법을 찾는 일에 비유하면서 화두를 이끕니다. 초구는 염지파 의술을 사용하는 의사로 식이요법을 통해 환자를 치료한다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전지산이라는 탕약 하나를 소개하면서 한 방울이면 환자의 통증을 치료하는 마취제가 되지만 사용량이 많거나 농도가 진하다면 오감의 기능을 상실하게 만들 수 있는 독이 된다고 밝힙니다. 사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는 약. 검보다 훨씬 유용하다는 주장에 거부감을 느끼는 연경과 운리. 이에 초구는 전장에서는 비겁한 것이 없으며 살아남는 것이 유일한 이치라고 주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생존이 달려있지 않는 연무의식에 진심을 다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연경은 이에 경원에게 들은 말을 통해 답변합니다. 연무의식을 통해 선주의 가치를 증명하고 동맹을 맺을 수 있다면 그 또한 가치 있는 일이라고요. 초구는 이에 수긍하면서 연무의식의 장소를 소개시켜줄 수 있냐고 부탁하고 연경은 승낙합니다. 경기 함선을 구경하러 회성항으로 온 일행. 초구는 수상한 사람들을 발견하고 눈을 찌푸리지만 일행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보이는 경기 함선, 연경은 검을 휘두르는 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풀어놓습니다. 실력이 늘어나고 누군가한테서 승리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느꼈던 연경. 경류의 검을 봤을 때 두려움을 느끼면서 자신감이 산산조각난 것을 느끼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패배하게 된다면 계속해서 검을 휘둘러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초구와의 문답으로 연경은 그 답을 찾았습니다. 경원의 제자이자 운기군의 일원인 연경에게는 앞으로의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검을 휘두를 때만은 그런 운명으로 인한 중압감에서 해방되어 기쁘고 연경은 그 해방감을 느낀 스스로를 긍정하기에 앞으로도 검을 휘두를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운리도 검에 대한 생각을 밝히게 되는데 운리의 아버지는 마검을 만들었고 그것을 계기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사라졌습니다. 운리는 깨닫습니다. 무기를 가질 자격이 없는 자가 무기를 쥐는 것은 무고한 이들에게 잔인한 일이라고. 또한 그런 사람이 검을 들고 있을 때마다 무기를 빼앗고 싶은 충동에 시달린다고 고백합니다. 운리의 기준에서 연경은 못 믿어온 사람이며 연경이 보검을 갖는 것을 막기 위해 연무의식에 출전하겠다고 밝힙니다. 마지막으로 초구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검술을 기르는 것보다 이유가 있는 쪽이 훨씬 낫다고. 의사로서 뛰어난 전사를 많이 본 초구는 잠시 과거를 떠올리면서 말을 끊습니다. 그리고 연무의식을 기대하겠다고 말하면서 회성항의 사람이 붐비냐는 질문과 함께 떠납니다. 나머지 일행 역시 행사를 앞둔 만큼 훈련을 하지 않기로 하고 회성항을 떠나려는 순간 아까 초구가 본 수상한 사람들이 수상한 대화를 나누는 순간을 목격합니다. 세 사람을 마주치자 일반적인 관리 인원인 듯 말하는 사람들.
연경은 길을 잘못 든 아이 연기를 하며 의심의 화살을 잠시 피합니다.
누나, 누나, 얼른 가자. 이제 영수평원에 가서 놀래.
바로 그들의 뒤를 밟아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서였죠. 말도를 리더로 화물선을 타 나부에서 탈출할 계획을 세운 패거리. 그들의 오랜 혈통을 부활시키려는 목적으로 계획을 세웠던 것이었습니다. 수암이라는 단어에 감을 잡은 연경, 패거리도 마침 일행을 발견하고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들의 정체는 바로 보리인이었죠. 보리인을 처리하고 연경은 몇 가지 사실을 알아내는데 여우족 모습으로 나부에 숨어든 건 단순한 위장이 아니라 정말로 여우족과 똑같은 모습으로 변신했다는 점과 천박사, 공조사, 운기군이라는 공적 신분도 갖고 있었다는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운기군 행세를 하던 보리인이 갔던 요폐를 확인해서 단서를 찾기로 하는데 요폐에는 로군이라는 낯익은 이름이 써져 있었습니다. 일행은 더 많은 보리인이 나부에 잠입했을 것이라 확신하고 신책부에 보고하기로 합니다. 한편 신책부에서 개척자와 단항은 천격 장군 비소를 만나게 됩니다. 저번 불멸의 거목 재앙 보고에서 선주연맹이 미심쩍게 여기던 부분을 무명객 증인들에게 확인하려는 자리였는데요. 먼저 저번 사건에서 미심쩍게 여겨지던 부분을 짚어주는 비소. 사건 하나의 반물질 군단과 풍요의 잔당 세력이 연합하는 전례 없던 사태에 이 재앙으로 인한 나부 쪽 피해가 작은 것도 기존의 반물질 군단의 행동과 맞지 않았기 때문에 사건의 증인인 개척자를 불러 사실관계를 확실히 하려 한다고 밝힙니다. 질문에 앞서 비소는 자신이 대담 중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것이 자신의 견해는 아닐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에 단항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한들 이미 답을 정하고 물어보는 것 아니냐고 응수합니다. 은하열차가 사건에 개입하게 된 경위, 스텔라론 헌터의 말을 믿은 이유, 야광의 비전이 스텔라론을 나부에 가져오고 비디아다라의 영지에 진입할 수 있었던 이유, 변장과 실종이 자유로운 펜틸리아란 존재를 범인으로 내세우는 것은 너무 편리한 변명 아닌가. 사건에 대한 합리적 의문을 제기하는 비소. 이 질문은 무명객에게 던져졌지만 경원을 향한 공격이기도 했습니다.
첫째, 야광의 비전이 나부에서 계속 힘을 키우는 중에도 육광요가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고 방치한 건 직무유기입니다. 둘째, 스텔라론 헌터의 말을 덥석 믿고 또 위기 해결이라는 중책을 외부인에게 맡겨 역병의 흔적을 건드리게 한 건 무책임이죠. 셋째, 불멸의 거목 재앙이 일어난 후 고집을 부리며 연무의식을 개최해 우주의 시선을 다시 나부에 쏠리도록 한 건 어리석은 일이고요.
경원은 이에 해명하면서 연무의식을 통해 물을 정화하겠다고 포부를 밝힙니다. 모든 문답이 끝난 후 경원은 비소 개인의 의견을 물어봅니다. 비소는 자신이 대표한 의견보다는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믿으며 경원을 신뢰한다고 말했죠. 그리고 요청 역시 나부와 비슷한 사건을 겪었다고 밝힙니다.
망구스라는 이름의 존재가 보리인을 결집시켜서 조직적으로 행동시키고 있다고. 경원은 그 특징을 듣자마자 펜틸리아가 암약하고 있다고 눈치챕니다. 하지만 비소 자신이 나부를 믿는 것과 별개로 사람들이 믿을 근거를 만들기 위해 두 무명객이 유폐옥으로 가서 판관과 만나 증언을 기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비소는 보리인들의 심상치 않은 동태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서 호래를 요청으로 데려가 감시하려는 뜻을 밝히고 경원은 이에 수긍합니다. 절차에 따라 비소는 초구와 맥택을 보내 호래가 정상적으로 유폐옥에 갇혀 있는지 확인하기로 합니다. 증언을 위해 유폐옥으로 가기로 한 개척자. 유폐옥의 입구는 인연경에 있었는데 이 입구는 여러 입구 중 하나라고 합니다. 초구와 맥택은 한 발 먼저 유폐옥에 도착해 서리를 만납니다. 서리는 호래를 면회할 때 유의사항을 서면으로 안내하고 호래가 내뿜는 늑대 독의 영향을 없애는 약을 두 사람에게 먹입니다. 그때 유폐옥 판관들이 근처를 지나가고 초구는 수상적음을 느끼지만 길을 서두릅니다. 한편 개척자들은 하나를 만나 유폐옥의 서기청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유폐옥에 보관 중인 컴퍼니의 화물을 보게 됩니다.
얼마 전 소식을 전달받은 명간에게 컴퍼니 운송선이 보리인에게 습격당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사악한 흉물들이 이곳에 대거 버려졌죠. 이상하네요. 내용물을 2차적으로 검사한 기억은 없어요.
조심해!
긴급 상황입니다. 빠른 지원 바랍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빠른 지원 바랍니다.
유폐옥의 위험을 닥친 것을 확인한 일행들. 이 모든 상황이 닥친 것에 누군가의 아주 정교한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느끼면서 앞서 간 사람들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최하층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한편 최하층에 도착한 서리 일행은 호래가 수감된 장소에 다다릅니다. 초구가 비소를 치료할 수단인지 검증하는 것과 맡은 임무를 수행하려는 목적으로 호래를 확인하려는 순간 보리인 무리와 말도가 나타나 서리 일행과 충돌하게 됩니다. 일행의 분전에도 불구하고 보리인 두 명이 호래가 갇힌 곳으로 들어가게 되고 호래는 들어온 동료를 포식하고 움직일 힘을 얻어 자유를 되찾습니다. 호래는 말도와 대화를 나누면서 이들이 왜 여우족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이후의 탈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데 말도는 마법판을 먹어 여우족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었으며 유폐옥을 봉쇄해 시간을 벌고 화물선을 이용해서 나부를 빠져나갈 계획을 말하고는 원래라면 이 모든 것이 내일 연무의식 날 이루어질 계획이었다고 밝힙니다. 사로잡힌 초구를 본 호래는 그를 잡아먹을 양식으로 여기고 있었지만 말도는 초구에게 인질로서의 가치가 있다 생각하고 살리려고 합니다. 한편 개척자 일행은 최하층으로의 발걸음을 서두르고 드디어 도착한 최하층에서는 부서진 서리의 몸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리의 영혼은 근처에 있었던 기계새에 남아 있었고 일행에게 상황을 전해주는데 초구가 붙잡히고 맥택이 도망친 사실, 보리인 말고도 보이지 않는 다른 침입자가 있었다는 사실도 알립니다. 이야기가 끝나고 서리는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외부로 나가기로 하고 일행이 일단 도망친 맥택과 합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움직이던 중 서리가 말한 보이지 않는 적이 일행을 습격합니다.
다들 조심해.
이 흉물들은 유폐옥 수감자들이 아니에요.
나부에 가면 관리가 정말 허술하고.
당신은 또 누구시죠?
절 찾고 있던 거 아니었나요?
이 전투 도중에 일행은 맥택과 합류하게 되고 맥택은 적이 모습을 숨기는 기술이 요청 비디아다라의 바람 장막과 비슷하다고 평합니다. 이 상황에서 일행에게 가장 최선의 선택지는 죽든 살든 호래와 함께 유폐옥에 갇히는 것이 되었고 하나는 자신이 희생하여 안쪽에서 문을 닫을 테니 나머지 일행에게 숨어 있을 것을 제안합니다. 한편 인질로 사로잡힌 초구는 보리인이 선주를 떠날 수 있게 도우라고 협박받는데 기지를 발휘하여 호래에게 경류라는 이름을 말해 700년 동안 유폐옥에 갇히게 만든 원한을 상기시킵니다. 흥분하는 호래. 말도는 진정시키려고 하지만 귀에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나부 탈출 계획은 미뤄지고 호래는 나가서 경류를 찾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개척자들이 호래의 지척에 다다르지만 호래의 유폐옥 탈출을 저지할 수도 그를 죽이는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서리를 통해 유폐옥의 상황을 전달받은 신책부. 일어날 파란을 앞두고 새 장군은 다짐을 주고받습니다.
불멸의 거목이 되살아난 건 사건의 끝이 아니라 시작인 것 같군요. 소멸의 군단은 선주의 손을 뻗어 이미 파멸의 씨앗을 심어뒀어요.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지만 앞으로 선주연맹은 파멸과 풍요의 흉물로 인한 더 큰 도전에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이게 그들의 소원이라면 전 언제든지 상대해주겠습니다. 원수 특사의 신분으로 나부 웅기군을 지휘해 호래를 체포하겠어요.
결국 연못 아래에 있던 것이 튀어나오고 말았군요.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 물을 정화하겠습니다.
여기까지 2.4 개척후문 스토리 요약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